중세 유럽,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했던 템플 기사단. 그들은 단순한 중세 기사가 아니었습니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지킨다는 명분 아래 유럽 전역에서 기부를 받고 자신들만의 은행 시스템까지 운영했죠. 돈, 땅, 권력. 그들은 왕보다 부유했고 교황보다도 영향력이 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프랑스의 왕 필리프 사 세는 막대한 빚을 갚기 위해 기사단을 없애기로 결심합니다. 천삼백칠 년 시월 십삼 일 금요일, 프랑스 전역에서 템플 기사단이 동시에 체포되죠. 고문과 허위 자백, 그리고 마녀 재판 같은 종교 재판. 결국 기사단은 이단으로 몰려 화형당합니다. 마지막 단장 자크 드몰레는 죽기 직전 이렇게 저주합니다. 일 년 안에 너희 모두 심판을 받을 것이다. 놀랍게도 교황과 왕은 일 년 안에 사망하죠. 이후 템플 기사단의 보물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일부는 스위스, 일부는 비밀 조직으로 이어졌다는 설도 있죠. 과연 그들은 정말 사라진 걸까요?